보호소의 어두운 구석, 한쪽 눈이 감긴 작은 아이가 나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세상의 모진 바람을 혼자 견뎌낸 듯한 뒷모습이었죠. 집으로 데려온 날, 아이는 구석진 곳에 숨어 숨을 죽였습니다. 상처 입은 마음은 닫힌 문처럼 쉽게 열리지 않았습니다. 나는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그저 곁에 앉아 나지막이 책을 읽어주었죠. 사람의 손길이 공포가 아닌 온기라는 것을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며칠 뒤 아이가 처음으로 꼬리를 살랑였습니다. 삐걱거리던 마음의 빗장이 풀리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함께 걷습니다. 남들보다 시야는 반쪽일지 몰라도 아이는 세상의 아름다움을 누구보다 깊게 음미하곤 합니다. 아이가 남은 한쪽 눈으로 나를 가만히 응시할 때 깨닫습니다. 사랑은 온전한 두 눈이 아니라 진심을 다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임을요. 상처는 흉터가 아니라 사랑의 통로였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과 나, 우리 둘이 함께라면 우리는 이미 충분히 완벽하니까요.